안녕하세요. 숨 12기 김주빈입니다. 매일 상상만 하던 계원예고 합격이 현실로 다가와서 아직도 믿기지가 않고 설레입니다. 그리고 1년의 노력이 헛되지 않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합니다. 저를 항상 믿어주시고 모든 것을 지원해주신 부모님과 옆에서 응원해주시고 이끌어주신 보이쌤, 지영쌤, 아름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같이 피땀 흘리면서 노력했던 숨 식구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나에게 숨 연기학원이란 손전등이라고 생각합니다. 연기에 대한 갈망은 있었으나 앞길이 막막할 때 숨 연기학원을 통해서 앞길이 환해지고 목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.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 하나하나 새겨듣고 성실하게 노력하면 언젠가 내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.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숨차게 숨가쁘게 파이팅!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 다시 꿈꿀 수 있을까? 너무 먼 길 돌아왔을까?